자, 이 문제는 이제 산술기하 대표 유형인데, 자, 둘 다 양수인데 이 식과 이 식을 일단 각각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했을 때 어, 등호 성립 조건이라고 하죠. 얘가 얘가 이 루트 이에이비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이 루트 에이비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그러면 얘도 최소 얘도 최소가 되는 순간은 등호가 성립하는 순간인데, 그때가 A랑 이비랑 같을 때고 A분의 이와 B분의 일. 자, 이 등호 성립 조건이 현재 같은 상황인지를 보면 되는데, 요때가 A가 이비일 때니까 상황이 같죠. 자, 그래서 이때 그냥 어, 이비를 A라고 두면 이에이 곱하기 다음에 어, B분의 일. 자, B는 이분의 A가 되니까 B분의 일은 A분의 이가 돼서 A분의 사. 이렇게 둘이 같을 때겠지, 각각. 자, 그래서 최소는 언제? 팔이 답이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등호 성립 조건이 일반적으로 다른 상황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안전하게는 전개를 해서 푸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해요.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상수가 또 이가 나오지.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a분의 사비, 이렇게 곱하면 b분의 a가 되죠. 자, 이러면 얘는 고정값 사고 양수들의 합인데, 여기서 a분의 b와 b분의 a 역수가 보이니까 뭐가 일정? 두 양수의 곱이 일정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요쪽에서 이제 산술기하 타이밍이 오는 거고, 이 루트 사보단 크거나 같다. 그래서 얘가 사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 최소는 사가 돼서 사 더하면 최소값은 팔이 정답이 되겠죠.